개발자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 개의 데이터를 반복하는 반복문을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. 먼저 예전에 우리가 변수를 공부할 때 썼던 변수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건 저 변수의 모든 동물들이 다 나왔으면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소 5개 해놓고 소가 5마리죠. 근데 저게 아니라 닭, 양, 그리고 개, 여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set 할 필요 없고, 네. String 들어가 있죠. 네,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게 지금은 복사해서 붙여 넣었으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5개가 아니고 100개라면요? 할 수 있나요? 할 수는 있죠. 할 수는 있는데 힘들겠죠. 근데 10,000개면, 10만 개면, 1000만 개면 숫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근데 컴퓨터가 진짜 잘하는 게 반복이에요. 인간은 반복을 컴퓨터한테 시키면 됩니다. 오늘은 그 반복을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for each. 물론 for문도 존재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반복하는 게 여러 개가 있어요. 찾아봐야겠지만 뭐 이렇게 for문도 있고 for each도 있고 while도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for each, Swift UI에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게 될 for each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면 for each도 여러 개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 중에 요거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데이터를 넣어 달래요. 자, 데이터 넣어줬죠? 그 다음에 id. Id가 뭐냐면 이 데이터에 자기 자신을 구별할 고유한 값이 필요해요. 자, 얘는 array죠. Array는 값을 어떻게 구별하죠? 그쵸? 인덱스가 있죠. 그래서 얘는 그냥 나 자신, 셀프라고 하면은 나는 array고 나 자신은 이미 인덱스가 있어. 그래서 셀프라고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컨텐츠 여기 보시면 underbar가 있고 코드가 생겼는데 underbar는 이 farm animals에서 하나를 꺼내와요. 정확히는 첫 번째, 즉 0번째부터 꺼내옵니다. 평 꺼내서 여기다가 넣어요. 그러면 우리는 그 변수 이름을 animal 이라고 할게요. Single animal이죠. S도 안 붙었어요. 꺼내서 여기다가 넣습니다. 그러면 붙여 넣으면, 자, 지금 보면 오른쪽에 소가 5마리죠. 왜죠? 첫 번째 평 꺼내서 넣고 소를 찍었어요. 닭을 꺼내서 넣고 소를 찍었어요. 그러니까 소가 5마리가 나오는 게 맞죠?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다가 animal을 넣어주면 짠! 이 동물이 2배가 되어도 3배가 되어도, 그쵸? 반복을 아주 잘하죠. 내가 그냥 계속 넣어도 계속 늘어납니다. 네, 이게 반복문이 가지고 있는 힘이에요. 다른 거 하나만 더 보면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for문이 있는데 0부터 10보다는 작다 하고 텍스트 할까요? 이렇게 하면 될까요? 안 되네요. 다시 해볼게요. For each군요. 네, 뭘 한 거지? 네, 여기 있어요. range int content, range int 범위를 정해야 되는데요. 이런 식으로 Swift에서는 0 시작과 끝을 정해놓고 그 사이에 점점점으로 범위를 정합니다. 이런 식으로 우리는 0, 1, 2, 3, 4, 즉 5보다는 작은 숫자를 하고 그 숫자 하나를 꺼내면 여기다가 number 넣어줍니다. 그러면은 텍스트 해볼까요? Number. 네, 얘는 숫자고 텍스트는 문자만 해주는 녀석이니까 description 해볼게요. 나왔죠? 얘는 문자이기 때문에 텍스트에 잘 찍혀 나왔습니다. 이렇게 Swift는 타입에 굉장히 민감한 녀석입니다. 해서 0부터 4까지 나왔죠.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farm animal에 넘버를 넣어주면 0 꺼내서 넣고 1 꺼내서 넣고, 그쵸? 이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똑같이 나왔습니다. 얘도 있고 얘도 있는데 왜 그런 거예요? 라는 질문이 당연히 생길 수 있죠. 자, 잘 보면 얘는 우리가 원하는 범위, 우리가 원하는 만큼 다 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하나 줄어들겠죠? 네. 근데 얘는 뭐예요? 그냥 데이터를 다 넣어버려요. 얘의 장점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. 단점은 위험해요. 그래서 얘를 써요. 얘는 안전합니다. 뭐가 위험하냐면요. 6 넣으면 0, 1, 2, 3, 4, 5, 0, 1, 2, 3, 4 뒤에 없죠. 이렇게 되면 앱이 죽어버립니다. 이해하셨죠? 내 마음대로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잘못됐을 경우에 앱이 죽어버려요. 얘는 절대 죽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 갈 수가 없어요. 이만큼만 딱 넣고 그것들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for each의 range가 아니라 요 배열을 가장 많이 쓰게 될 겁니다. 정리해보면 오늘은 우리가 어떤 많은 반복을 해야 될 때 그 반복을 도와주는 for each라는 반복문을 배웠습니다. 우리의 데이터를 가지고 하나씩 꺼내와서 for each 안에 요 코드 안에를 그 요소로 이 요소로 반복하도록 도와주는 for each, 어떻게 쓰냐에 따라 작업이 확 줄어들겠죠. 이거를 쓰는 건 나중에 좀 더 연습을 해봅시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